자, 그리고 이제 럭키 드로우가 끝났으니까 아까 무무, 무무들이 <laughs> 무무들이 어, 그 마지막으로 이제 활동 끝났으니까 응원법을 오늘 하고 싶다고 하신 <clears throat> 분들이 계셔서 그러면은 오늘 오묘의 음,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무대를 해볼까 하는데 어, 해볼게요.
네!
<laughs> 음, <clears throat> 하, 하면 되나?
네.
음악 크게 틀어주세요.
오묘해 내게 거친 듯한 in your eyes, 나의 poker face, oh I don't know your mind. 깊이 섞일 듯 말 듯한 말 I don't wanna let you down. 스쳐간 찰나도 느리게 rewind. 의미를 새겨 지우지도 못해. Talk to me softly. 너를 오롯이 내 귀에 속삭여 네 맘을 말해줘. 넌 어딘가 묘해, 뭔가 좀 이상해. 자꾸 묘하게 몰래 맘이 조금 더 숨겨도 돼. I can't stand every day. 신경 쓰이는 게 좋아 난 참 묘해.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Make me happy, make me happy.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You make me happy, make me happy. 오묘해 문이 닫힌 듯 열린 공간 스치는 듯. Oh, I don't know your mind. 오래된 내 맘이 밝은 your smile. I really don't want to know. 스쳐간 찰나도 느리게 rewind. 의미를 새겨 지우지도 못해. Talk to me softly. 너를 오롯이 내 귀에 속삭여 네 맘을 말해줘. 넌 어딘가 묘해, 뭔가 좀 이상해. 자꾸 묘하게 몰래 맘이 조금 더 숨겨도 돼. I can't stand every day. 신경 쓰이는 게 좋아 참 시간이 지나 잊었던 순간이 그리울 거야. 뭔가 피어오를 듯 오묘한 이 온도를 새겨도 날 서두르게 깊게 스며든 채 맘이 앞서가 돼. I can't stop every day. 신경 쓰이는 게 좋아 참 묘해. Make me happy, make me happy. Make me happy, make me happy.
와! <laughs> 멈춰 고라니! <laughs> 일단 이렇게 무대를 마무리하고 음, 이제 비눗방울 포토타임을 가지고 어, 이제 다음에 또 영상통화 팬분들이 기다리고 계셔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 목 아파라.
이거가 폭죽인가?
리본을 풀고 상자를 확 열어야 돼.
아, 그래요?
확 열어야 돼.
확?
확! 확! 확 열어야 돼.
아, 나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다! 못하는 게 어딨어!
아, 진짜 웃겨.
네?
네?
다 저거
저거 안 아파요?
얼굴 조심. 왜 터지는 거야?
아니, 나비가 너무. 아. 어, 스포당했어.
맞나?
아!
내년에, 내년에 열리겠다.
되라고!
열리지 마라.
아!
자를까?
아, 된다, 된다.
상자 눈치 챙겨라.
된다, 된다. 열어요, 상자?
네.
아!
안 돼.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몰라요.
아, 저 이상한 거 아니야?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안 돼. 우와!
와, 완벽해.
저거 맞아?
퍼펙트.
뭐였을까? 뭐였을까? 왜 안 날지? 이상하네. 이거는 고양이래요. 근데 제가 저는 돼지 같다 했거든요. 자.
그럼 돼지지 뭐야? 정인이 정답이다.
<laughs> 자, 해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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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다!
누가?
아, 어?
가만 안 둬! 꼼짝 마!
으악!
<laughs>
귀여워.
와. 사람도
예뻐.
이거, 이걸로도 해볼까요?
산다.
이거는 저 시드 때 촬영할 때 썼던 소품인데 돈 선물해 주셔서 이거는 이렇게. 어?
귀여워.
시원찮아.
귀여워.
시원찮지만
안 나와.
어?
왜 이러지?
불만 나오는데요?
나와요, 나와요.
와.
아, 귀여워.
이게 뭐야?
와, 귀엽다.
아, 비눗방울은 안 나왔어요.
귀여워요. 최고다.
아, 정말.
아, 아, 일단 이렇게 또 하나의 재롱잔치가 <laughs> 생성돼 버렸네요.
너무 사랑스러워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오늘 어, 마지막 대면 팬싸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laughs> 일단 어, 활동은 끝났지만 또 뭐 유튜브도 이제 막 시작했으니까 또 다양하게 볼거리들도 많을 거고 어, 뭐 카페도 그렇고 인스타도 그렇고 브이앱도 그렇고 어, 자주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어, 너무 아쉬워하시지 마시고요.
말도 안 돼! 한 번 더 해! 아쉬워요!
<laughs> 저도 아쉽, 아쉽지만 어쩌겠어요. <laughs> 저는 이번에 또 이제 활동 끝났으니까 다음 또 앨범들이나 뭐 이것저것 좀 또 이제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 좀만 기다려주시고, 어, 오늘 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나중에 또 봐요.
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clears throat>
가지마. 고생했어, 휘인아.
고마워요.
감기 조심해요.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
코로나 조심.
건강 잘 챙겨요.
<clears throat> 코로나 조심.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번 앨범 내내 활동 내내 행복했어요.
제가 더요.
안녕.
저도요. 활동 너무 수고했어요.
나의 행복청이.
가지마.